기아는 지난해 국가대표 활동에서 아픔을 겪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나섰던 최원준은 부상을 입고 복고했으며 최종 엔트리에 포함된 이의리는 출국 직전 소집 하루 앞두고 갑작스레 제외돼 결국 참가하지 못했다. 시즌 후 열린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는 김도영이 부상을 당했다. 일본과 결승전 마지막 타석에서 땅볼을 친 후 병살타를 피하려고 본능적으로 일루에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시도하다가 손가락 골절상을 입었다. 마무리 정해영은 호주와 대만을 상대로 호투했으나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연장 십 회 말 무사 일 이 루의 승부치기 상황을 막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귀국 후 류중일 감독으로부터 발전이 없다는 쓴소리를 듣기도 했다. 상처뿐이었던 태극마크를 일 년 만에 다시 단 기아 선수들이 각오를 다지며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있다. 대만에서 열리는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프리미어 십이 조별리그에서 기아 선수들은 단 두 경기 만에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십삼 일 대만전에서 한국은 삼 육으로 패했다. 선발 고영표가 만루 홈런과 투런 홈런으로 초반에 육 점을 내주고 강판됐지만 이후 불펜의 호투로 대표팀은 분위기를 전환했다. 기아 좌완 최지민은 삼 회부터 등판했다. 영 육으로 뒤진 삼 회 말 마운드에 오른 최지민은 오 회 말 이 사까지 몸에 맞는 볼로 첫 주자를 내줄 때까지 이 이닝 동안 무안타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로 대만의 흐름을 차단했다. 지난해 기아 필승 계투조로 자리 잡은 최지민은 시즌 후 에이비비씨에서도 큰 활약을 펼쳤다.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이 위로 맞선 팔 회 말 일 사 일 이 루에 등판해 일 점 이 이닝을 주저없이 완벽히 막아냈다. 그때 기아 선수들 중 유일하게 상처 없이 돌아온 선수였다. 이번 시즌 주춤했지만 끝무렵 본래 모습을 찾아가던 최지민은 이번 대회에서 좌완이 부족한 상황을 배경으로 선발됐다. 뒤진 경기 초반 롱릴리프 역할, 소속팀에서 해본 적 없는 낯선 임무를 받은 그는 인상적으로 투구했다. 대만전에서 최지민이 남긴 주자는 역시 기아 좌완 곽도규가 맡아 처리했다. 기아 필승 계투조인 곽도규를 대표팀은 원포인트 릴리프로 기용 중이다. 대만전에서 삼진으로 영 점 일 이닝을 끝낸 곽도규는 십사 일 쿠바전에서도 육 영으로 앞선 육 회 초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정해영은 쿠바전에서 첫 출전을 했다. 대표팀이 팔 일로 앞서던 상황에서 팔 사로 쫓기던 팔 회 초에 등판했다.
김택연이 나섰으나 이 점 홈런과 솔로 홈런을 잇따라 허용하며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잡지 못하고 내려온 팔 회 초를 정해영이 이어받았다. 이 사 후 볼넷을 허용했지만 후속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쿠바의 추격을 막아냈다. 쿠바전의 승리는 최원준이 올린 선취점에서 시작되었다. 구 번 타자로 나선 최원준은 이 회 말 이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적시타를 치며 일 영을 만들었고 도루까지 성공하여 쿠바 선발 모이넬로를 흔들었다. 이어 신민재가 맞춰내며 이 사 만루 위기를 맞은 모이넬로를 김도영이 만루 홈런으로 무너뜨렸다. 최원준은 육 회 말에도 이 사 이 루에서 우전 적시타를 기록, 이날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일 득점으로 활약했다. 대만전에서 대표팀의 첫 안타와 도루를 선보이며 패기 있게 뛰었던 김도영은 쿠바전에서 만루 홈런과 솔로 홈런까지 기록, 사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오 타점 이 득점으로 맹타를 휘둘렀고 호수비까지 선보이며 대회의 최고 스타가 될 가능성을 보여줬다. 정규 시즌 후 열리는 국제대회에서는 대표팀의 상위팀 선수들이 주로 선정된다. 성적이 기준이 되다 보니 우승팀 선수들이 많이 뽑히지만 소속팀에서의 활약과 국제대회 성적은 대부분 별개로 나타난다. 올해는 한국 시리즈에서 기아와 맞붙었던 삼성 선수들이 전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한 가운데 기아 선수들이 다섯 명이나 선발되었으며 이들이 대회 초반부터 전원 활약하며 대표팀 분위기를 이끌고 있다. 통합 우승팀의 위엄을 보여주며 지난해의 태극마크 아픈 기억을 씻어내고 젊은 국가대표팀을 주도하고 있다. 쿠바 감독 김도영의 재능에 찬사를 보내며 모이넬로의 부진은 아쉬움으로 남았다. 아르만도 존슨 쿠바 대표팀 감독은 한국 선수 김도영, 이십일 기아 타이거즈의 뛰어난 재능에 감탄을 나타냈다. 십사 일 대만 타이베이 텐무 구장에서 열린 세계야구 소프트 볼연맹 프리미어 십이 이천이십사 비조 이 차전에서 한국이 쿠바를 팔 사로 이긴 후 존슨 감독은 김도영은 뛰어난 타격 기술과 힘을 지녀 앞으로 더 성장할 것 같다고 칭찬했다. 이날 김도영은 이 회 만루 홈런과 칠 회 솔로 홈런을 포함해 사 타수 삼 안타 오 타점 이 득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 이번 시즌 케이비오리그에서 타율 영 삼백사십칠, 삼십팔 홈런, 백구 타점, 사십 도루를 기록한 김도영은 국제무대에서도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특히 이 회 만루 홈런은 일본 프로야구 퍼시픽리그 평균 자책점 일 위 리반 모이넬로를 상대로 친 것으로 그의 타격 능력을 재확인시켰다. 반면 쿠바 선발 투수 모이넬로는 이날 부진한 투구로 이 이닝 동안 사 피안타와 삼 사 사구를 내주며 육 실점을 허용했다. 존슨 감독은 선발 투수의 부진이 아쉽다.
모이넬로가 감기 때문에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전하며 아쉬움을 표했다. 쿠바는 이 회에만 육 점을 내주며 어려움에 처했고 팔 회에 홈런 두 방으로 반격했으나 경기를 뒤집지 못했다. 쿠바 타선의 핵심 요한 몽카다도 오 회 소형준의 투구에 손등을 맞아 교체되는 불운을 겪었다. 존슨 감독은 전반적으로 타선이 침묵했다. 경기 후반에야 좋은 타구가 나왔다며 아쉬움을 표했다. 몽카다의 상태에 대해선 큰 문제는 없어 보였지만 경기가 없는 내일 하루 쉬면서 상태를 확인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쿠바는 십삼 일 일 차전에서 도미니카공화국에 일 육으로 역전패한 데 이어 한국에게도 패하며 B조에서 가장 먼저 이 패를 기록하게 되었다. 상위 두 팀이 진출하는 사 강 진출 경쟁에서 불리해진 상황이다. 존슨 감독은 남은 경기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모이넬로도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 다음 경기에서 등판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했다. 최원준은 이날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일 득점 일 도루로 팀의 팔 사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첫 타석에서부터 그는 대표팀에 꼭 필요한 활약을 보여줬다. 영 영으로 팽팽하던 이 회 말 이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쿠바 선발 리반 모이넬로를 상대로 유격수 방면 내야 안타로 일 타점 적시타를 만들었다. 이 안타로 대표팀은 선취점을 올렸고 이어 신민재의 밀어내기 타점과 김도영의 만루포로 이어지며 육 점을 얻는 큰 이닝을 열어냈다. 세 번째 타석에서도 최원준은 돋보였다. 이 회 말의 대량 득점 이후 침묵하던 흐름을 끊어내며 육 영으로 앞선 육 회 말 이 사 이 루에서 구원 투수 파벨 에르난데스를 상대로 일 타점 적시타를 쳐 칠 영을 만들었다. 경기 후 최원준은 어제 십삼 일 대만전 삼 육 패, 결과가 좋지 않아서 오늘 십사 일은 반드시 이기고 싶었다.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다 라며 출전 여부와 상관없이 늘 준비하고 있었고 준비가 잘 된 것 같다. 지난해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많이 아팠던 기억이 있어 마음의 빚을 느꼈다. 그때부터 계속 준비했는데 만회할 수 있어 다행이다 라며 승리 소감을 전했다. 십삼 일 대만과의 대회 개막전에서는 벤치를 지켰던 최원준은 이날 선발 출전의 멀티히트와 타점으로 활약하며 눈길을 끌었다. 그는 선취점이 매우 중요한 경기였고 상대 투수가 유명한 선수라서 한 점의 중요성을 생각하며 최대한 집중했는데 운 좋게 내야 안타로 이어져 기뻤다 고 밝혔다. 쿠바전에서 대회 첫 승리를 거둔 대표팀은 조별리그 전적 일 승 일 패로 십오 일 라이벌 일본전으로 향한다.
현재 대만이 이 승으로 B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대표팀이 일본에 패하면 일본과 대만이 나란히 이 승으로 선두를 차지하게 되고 상황에 따라 호주와 맞붙을 도미니카 공화국도 이 승을 올릴 가능성이 있다. 상위 두 개 팀만 슈퍼라운드에 진출하기 때문에 일본전은 반드시 잡아야 하는 경기다. 최근 일본의 기세가 무서운 것도 사실이다. 일본 현지 매체에 따르면 일본 대표팀은 이천십구 프리미어 십이 분 이 차 라운드 멕시코전부터 이번 조별리그 B조 첫 경기 호주전까지 국제대회 이십 연승을 이어가고 있다. 상대의 상승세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